시슬러에서 한 삼십오 년 근무를 했고요. 네, 모든 교육 파트를 좀 맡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앞에 있는 거는 그냥 예쁘기만 한 냄비가 아니고요. 이거는 정말 과학적인 냄비고 이 세상에서 가장 최고의 냄비입니다. 이게요. 그래서 앞으로 좀 앉으시죠. 왜냐면 제가 이 손을 써야지 요리를 하기 때문에 이 마이크 들기가 내가 나쁘거든요, 사실은요. 그래서 이 앞에 자리도 있고 그러니까 가까이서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원래 인이어 마이크가 핀 마이크가 있어야 되는데 예, 그게 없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
가까이로 오시면
네, 가까이 그냥 앉으세요. 앉으셔서 보시고요.
맛있는 것도 굴러나오시고.
네. 네네네. 근데 음식이 이제 이렇게 뭐, 어, 원래 연륜이 있으시면은 그냥 뭐 간 안 봐도 손맛으로도 다 하시잖아요, 사실은요. 근데 그게 아니라 아무리 우리가 솜씨가 좋다 하더라도요, 어, 기구가 사실은 상당히 좋아야 돼요. 왜냐하면 독성이 나온, 독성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어르신네들이 전부 다 질그릇, 무쇠그릇, 노쇠그릇 많이 썼었잖아요. 전부 무공해, 무공해요, 사실은요. 근데 우리가 어느 때부터 우리 양은 냄비를 우리가 쓰-, 쓰게 됐고요. 그때는 이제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전부 다 총알폭탄 만드니라고, 껍데기 만드니라고 정말 요관까지, 대학, 세수대학까지 전부 다 가져갔었던 적이 있었죠. 이러다 보니까 그래도 양심의 일만은 조금 있어가지고 뭘 갖다가 했어요. 거기다 하얗고 노란 맵기를 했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주부들이 굉장히 부지런해갖고 그걸 수세미로 팍팍 닦아가지고 거울이 비치도록 닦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나쁜 것을 그동안 먹고 있었는지 몰라요. 그러다 보니까 또 그것도 닦아놓은 것도 아까워서 비닐팩에다가 딱 넣어가지고 또 내 위에다 높이 올려놔요. 손님들 오셨을 때 그걸 꺼내요. 꺼내갖고 딱 쓰려고 보면 어떻게 돼 있어요? 꽃이 펴 있어요. 그쵸? 예, 그게 납성분, 비소성분이 다 꼭 나와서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박사님이, 이건 지금 이게 영상이 안 되니까 편안하게 얘기할게요. 그렇다고 뭐 거짓말 말하는 건 아니니까. 이기호 박사님이 그런 말씀하셨죠. 그 종편 방송에서도요. 뭐라고 그랬느냐면 막걸리도, 막걸리도 양은 주전자에다가 담아놓지 말아라 이랬거든요. 그 뭐였냐면 부식이 되게 돼버렸습니다. 근데 양은 냄비로 라면 끓이면 맛있죠? 예, 맛있어가지고요. 추억의 양은 냄비라고 요즘에도 양은 냄비를 사다가 끓여 잡수시는 분이 많아요. 왜 빨리 끓이니까 꼬들꼬들하니까 맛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고요. 사실은요. 그 냄비에서 납성분이 나와서 그러는 거예요. 그 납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생각을 합니다. 뇌가 아 맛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사실은요.